플딱아재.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플딱아재입니다. 아, 근데 이 판은 진짜 캐리형 요네 한번 보여드리고 싶다. 가끔씩 나오거든요, 저 캐리형 요네가. 한 열다섯 판에 한 판꼴로 나오는데 그 판 이 판이었으면 너무 좋겠다. 진짜 막판인데.
고상한 거짓 뒤엔 악마가 도사리고 있는 법. 널 쓰러뜨리는 게 딱히 즐거운 건 아니다.
자, 일단 선푸시 좋습니다. 하나 놓쳤고, 두 개 놓쳤고, 까비.
사람 하나 망가지는 거 순식간이지. 잘
자, 요렇게 되면은 우리 문도 형님 라인 다 놓치고 있죠? 스무스하게 피해주면서, 아, 점멸 쓰자 그냥.
사냥은 절대
자, 요렇게 되면 문도 형님 거의 두 라인 다 놓쳤죠? 저는 그냥 집 갔다 오면 그만이야. 어, 넌 나의 계략에 걸려든 것이다. 자, 집 갔다 오면은 당겨지는 라인 너무 좋고. 경험치 제발! 그렇지, 경험치 먹어주면서.
죽음의 안식조차 얻지 못하는군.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미니언이 언제 다 지워졌어 이거.
퍼스트 블러드.
너무 많이 맞았는데요 선생님들. 이러면 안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작하는군. 약탈을 끝내주겠어.
자, 씨에스 열세 개 차이 벌써 삼 분 오십육 초 만에 씨에스 열세 개 차이.
저들의 영혼을 구하러 온
자,
한 것만 같아.
야, 문도 형님 이걸 집을 안 간다고? 요번에 이거 영혼의 방, 아니 운명봉인? 영혼의 방 이거 되면은 잡을 것 같은데.
공포에 짓눌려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이거 봐요. 잡았잖아요. 어때요? 정말 쉽죠? 자, 요런 식으로 배짱을 부리면은 바로 솔킬 따주시면 됩니다.
안식.
정말 쉽죠? 대포 녹았고 게이득. 자, 여기서 잡기술 요렇게 나갔다가 영혼의 방으로
가끔은 누군가를 구하기 위해 그들과 싸워야
요렇게 템을 사고 복귀를 하면은 민병대 효과까지 받아서 라인 복귀를 할 수가 있다. 게이득이죠. 자, 요런 식으로 잡기술 조져주면서.
명예가 가장 중요했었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아, 칼질이 너무 경쾌하고 공속이 빨라지니까 칼질이 상당히 리드미컬 경쾌하다. 상당히 기분이가 상큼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은 좀 당하지 마라 제발.
언젠가 이 가난을
아오, 이걸 한 대도 안 맞아?
잊게 되겠지.
무빙이 예사롭지가 않네. 야, 이걸 다 피한다고? 문도 형님?
운명.
진짜 핸드백님은 아니겠지? 스킬을 피하는 무빙이 예사롭지가 않잖아. 자, 양아치짓 한번 싹 조져주면서 너무 좋고. 응, 안 맞아. 여기. 야, 이거를 다 피한다고? 달리기가 너무 빠르네요. 까비. 자, 그래도 궁 공짜로 뺐죠? 이 정도면?
영혼 세계는 신비하지. 내면의 거울이자 종판이 세계랄까.
자, 리신 형님 빨리 오셔야 됩니다, 이거.
다 해놨다. 다 해놨다. 와서 먹기만 하면 된다, 리신 형님. 그렇지! 됐다, 됐다. 꿀벌 리신 너무 좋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어때요? 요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미리 딱 딜교환 해가지고 우리 정글 형님 맛있게 드실 수 있게 예열까지 해서 밥상 차려주는 센스. 그리고 나서 양아치 짓으로 포탑골드 하나 싹 뜯어서 집에 귀환해주는 모습. 어땠다 됐다. 개이득이죠. 형님, 저 형님 집에서 요네 좀 배우고 싶습니다. 아, 그 정도는 아니에요, 선생님. 요네 저 잘하시는 분한테 배워야지. 아, 이 형님 또 사회생활 만렙이시네. 야, 이걸 피한다고? 아!
자가 아닌 축복받은 이들을 위한 것이다.
너무 느낌이 없다. 어? 책가방 던지는 스킬에 너무 느낌이 없습니다, 문도 형님. 문도 다시 배워야 하실 듯.
자신의 진정한 얼굴을 드러내는 자를 만나긴 쉽지 않지.
자, 좋습니다. 바로 유충 합류해주면서. 야, 이거 정확하게 궁으로 딱 씹어버리네. 리신 형님, 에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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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땠다, 됐. 아, 역시 교전의 리신, 교전의 요네. 문도 쉬바나 같은 개쓰레기 챔프로는 소규모 교전 이길 방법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선생님들. 아, 포탑골드 세 개 뜯었고, 개꿀. 야, 이 판이 진짜 그 판인가? 열다섯 판에 한 판 나온다는 요네로 캐리하는 그 판.
시작하겠어.
대포 놓쳐주면서.
사방이 아작하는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 더러운 거리 조절은 무엇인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안 맞으면 폭을 뜯으면 그만이야.
거짓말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양아치 챔프죠. 이건 개사기 챔프입니다. 다이아 미만은 절대 금지라고 누가 그랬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범죄자가 될 각오를 한다면 한 판 정도는 괜찮잖아. 제가 죄를 저질렀다는 것 자체를 부정하진 않겠습니다. 한 판 정도는 괜찮잖아.
남은 건 사냥.
잠깐만요. 피가 너무 없다. 이거 문도 궁 나오면 죽을 것 같은데? 조금 조심해봅시다. 이거. 체력을 피흡을 좀 하고 깝칩시다.
누구나 가면을 쓰지.
아! 아! 이걸 대포를 못 먹다니.
영혼이 풀려났다.
잘 먹고 갑니다. 안전하게 궁으로 빠져주면서 쫄보 맨키로 궁으로 빠져주면서. 자, 궁 한 번에 백이십오 원 남는 장사 게이득. 됐다, 됐다. 요네만 하면은 그걸 해보고 싶어져. 왜냐? 잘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렇지. 공짜로 잡아주면서.
내 말 들었어야지.
자, 문도 형님 욕심이 하늘을 찔렀죠. 야, 쉬바나 형님 도대체 어디까지 양심이 없으실 예정이십니까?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시간이 부족해.
학살 중입니다.
여기 있니 혹시? 이거 어디 갔어 이거? 방금까지 여기 있었는데? 귀신이 고칼 노릇이네요.
악마의 형상은 다양하지. 똑같지만
아, 문도 미드로 튀었다 이거. 아! 아, 뭐야 이거. 너무 정확하게 면상을 들이밀었네 이거.
하면 할수록
아, 저런 스킬을 피하라고 만든 스킬인데 그냥 바로 그냥 앞에다 냅다 갖다 박았네요. 상당히 창피하네.
아자카나를 불러들이지.
잡았죠?
이거거든. 이거죠, 선생님들. 어때요?
날뛰고 있습니다.
정말 쉽죠? 어디 뚜벅이로 지금 타워를 때리고 있어, 이거? 쳐돌았죠, 이거? 완전히 말이 안 된다. 응? 요네를 호구로 보는 거는 이거는 참을 수가 없지. 나서스는 호구가 맞으니까 호구로 봐도 되는데 요네는 개사기 챔프거든요. 아, 우리 쌤 오칠이 님 푸제짱은 아닙니다. 착각하실 수도 있긴 한데 그 정도는 아닙니다. 아, 미치겠네. 드디어 제 요네를 한번 들키고 말았네요. 예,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아군이
아,
하나의 모든 면은 하나의 회귀하여 글자를 만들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항복 투표는 좀 하지 마라 얘들아. 그 왜 그러냐. 그렇지. 나이스.
진수.
리신 형님 아주 느낌이 좋아. 리신 형님 오늘 정글 형님들이 왜 이렇게 잘하지? 대체적으로. 자, 이러면은 템 하나 뜬 거 아닌가요? 아직 안 떠, 아, 떴죠. 아, 이거 댓글 읽는다고 텔을 못 탔네요. 이거 가졌어야 되는데. 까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슬픔이 스쳐지면
자, 적정글 다 털어먹어주면서. 자, 굶주리는 쉬바나 너무 좋고. 아, 잠깐만요. 아우, 까비. 스킬 샷이 너무 쓰레기였고. 자, 쉬바나 점멸 뺐고, 그래도 궁이랑 점멸 교환이니까 not bad. 나쁘진 않아.
복잡한 거지.
아, 잠깐만. 너무 멀리 탔나? 너무 멀리 탔어.
하나의 검은 내 과거의 무게를 지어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 미래를 여는 열쇠지.
전장의
잡았죠? 그렇지. 아, 개사기 챔프 요네 하셔야 되겠는데요, 선생님들. 뭐 눈만 마주치어서 스치면은 사망인데요, 선생님들. 이거 억울해서 이거 어떻게 하나, 이거 상대편은. 응? 요네랑 눈만 잘못 마주쳐도 바로 우물행이다. 말이 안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하루 종일 농사만 짓다가 제자리에서 뒤지는 어떤 챔프랑 너무 비교가 많이 되네요, 선생님들.
사람들이 망가지는 건 순식간이지.
예, 설마 그런 챔프를 하고 계시진 않을 거라 믿습니다. 와, 이게 데미지가 이게 말이 됩니까, 선생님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기본 스킬 그냥 하나 써가지고 그냥 몇 번 촥촥 썰었더니 그냥 문도 피가 없는데요.
카누로군. 이 약탈을 끝내주겠어.
자, 솔 아타칸 조져주면서 잡다 보면 리신이 오겠지. 야, 이거 아타칸을 솔로로 잡는 챔프가 있는 게 이게 맞습니까, 선생님들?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야, 나 체력이 너무 없어. 잠깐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 번만 빼자. 체력이 너무 없어. 와, 우리 리신 야쏘 전광석화 같은 쇄도. 야, 이건 빠져야 돼. 이건 진짜 빠져야 돼. 와, 리신 형님 보여줍니까? 매드무비.
가끔은 누군가를 구하기 위해 그들과 싸워야
전설의 출현. 더블 킬.
와, 리신 형님 뭔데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혼자 다 헤쳐먹네요. 개고수네요. 까비. 야, 이거 못 잡았네. 까비.
한때는 그 무엇보다도 네가 가진
아, 분신 스킬 안 썼으면 잡았을 텐데요. 숙련도 이슈인가요? 그쵸? 예, 아직 그 요네 장인 선생님들처럼 이제 정확한 각을 보지는 못한다. 얼추 따라하다 보니까 상당히 많이 아쉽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누가
야, 야스오 bottom에서 서포터로 씨. 템 다 뽑았는데 야스오? 개고수인데 이 아저씨?
서로를 더 잘 이해하게 되지.
아, 너무 잔인하고 이렇게 잔인해도 되는 걸까?
까비! 한 대만 더 긁을 수 있었으면 잡았을 텐데.
아자카나는 희생자들의 감정에 알고 의심은 의심.
까비. 좋습니다. 집에 한번 갔다 오면서.
아자카나는 그걸 먹고 잘
뭔데 이거? 난 설마 죽은 목숨인가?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 잠깐만요 선생님들. 저 십육 초. 와, 리신형님. 야, 이거 문도 잡을 딜이 안 나온다 지금. 아, 이거 내가 있었어야 되는데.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문도 잡아주고 궁으로 빠져나가 주면서. 그렇지. 게이득 받고.
마무리.
자, 미드 먹고 집 한번 가서 무대 뽑아주면서 바론각 보면 딱 되겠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게 안 먹어집니까? 까비. 어쩔 수 없다. 자, 소탐 대신에 해서는 안 됩니다. 바론부터. 와, 과학자, 수학자 형제가 치니까 바론 피가 그냥 온유월에 눈 녹듯이 사르르 녹아서 사라져 없어져 버리네요. 게이득. 됐다, 됐다. 시야 체크해주면서.
파괴했습니다.
아! 통금 시간이 다 됐구나. 그렇지. 바로 잡아주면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 드래곤 슬레이어 요네가 바로 플딱아재 요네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선생님들. 자, 쉬바나 단칼에 회 썰어주면서. 돌아가면 그만이야. 살짝 빠져주면서. 잠깐만요. 점멸 써 그냥.
역시 가장
그렇지. 무빙으로 다 피해주면서. 쉴드로 막아주면서. 스킬이 끝도 없이 나온다 이거. 그렇지. 바로 잡아주면서. 자, 여기까지만 할까? 눈 뭘 여기까지 해. 끝까지 가. 끝까지.
포탑을 파괴.
그렇지. 타워 부서지고.
아, 통금 시간. 아, 잠깐만요. 죽을 것 같아. 죽을 것 같아. 죽어선 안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아, 잠깐만요. 여기 와드였냐. 아, 제라스 형님 너무 정확한 sniping. 아, 나 이거 생각 못했다 이거. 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세나 십이 데스. <laughs> 검거 완료라니요. 아, 말씀 서운하게 하시네. 검거 완료라니요. 갈 땐 가더라도 상대의 정글을 다 털어주면서. 와, 이걸 먹으러 안 와? 아! 예, 골따가제도 있더라고요. 예, 유사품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바로 가나? 한 타임 쉬나? 바로 가나?
도망.
그렇지. 제라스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잖아. 야, 궁 끝사거리로 탁 맞추는 거 보셨습니까, 선생님들? 이게 바로 플딱아재 요네 숙련도다, 이 자식들아. 어때요? 정말 쉽죠? 자, 요런 식으로 후반에는 한 마리씩 잘라주시면 게임이 날먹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너무 쳐맞았어 또.
적의 억제기가
이 요네만 하면은 이 다이브에서 깝치고 싶은 이 충동을 억제를 할 수가 없습니다. 잡았나요? 제발 잡았나요? 죽질 않아, 저 챔프도. 개사기 챔프.
잠시
좀 죽으세요, 문도 형님. 아, 잠깐만, 잠깐, 잠깐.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잠깐만요.
포탑을
어, 잠깐만요, 제라스 형님. 자, 한, 한 턴, 한 턴 사려야 될 것 같아. 야, 이 아저씨들 근성이 대단하시다. 자, 이거는 체력 회복하고 계속 싸웁시다. 집에 갈 시간이 없다, 이거. 미니언으로 체력 회복해주면서. 자, 체력 회복되는 속도 보이시죠? 체력 다 찾고. 말 안 되고.
내 할 일을
아, 이걸 안 당해주네. 까비. 자, 집은 죽어서 간다. 롤로노아 김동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집은 죽어서 가는 거죠, 탑이라면. 아, 됐다, 됐다. 자, 오 초만 기다려 주십시오. 제가 가겠습니다.
그 정도는 어림없지.
자, 들어가자. 아, 잠깐만, <laughs> 카이사 형님 뭐야 이거?
적의 억제기를
카이사 이거 살자 행동 뭡니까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살짝 빠져주면서 어그로 지렸고. 제발! 그렇지! 야스오 삼 인궁 너무 좋았고. 문도, 문도 조져야 돼, 문도. 문도 조져야 돼, 얘들아. 문도가 죽질 않아. 문도가 왜 죽질 않아, 이거. 문도 조져야 돼, 문도. 제발! 제발 죽으세요. 그렇지. 바로 이런 식으로. 어때? 정말 쉽죠? 자, 저의 삼 인 airborne. 삼 인 airborne이 교전의 승패를 갈랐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제라스 끝까지 나를 괴롭히는구나.
마무리.
아, 너무 멋있었고요. 됐다, 됐다. 하드 캐리.
소환사 한 명이 게임.
요네 리신 하드 캐리. 아, 됐다, 됐다. 야, 딜량 보십시오, 선생님들. 오만 삼천삼백삼십 딜. 아, 됐다, 됐다. 자, 저는 이제 박수 칠 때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들. 즐길 만큼 즐겼고, 승 챙길 만큼 챙겼고.